아니, 돈은 없을 수는 있는데 남자는 근데 돈 없다는 말을 못 할 것 같거든.
돈이 없을 수 있는데. 그렇지. 좀 하기 힘들지.
돈은 남자는 다 그럴 것 같거든.
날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아니야?
돈 없다는 말을 얘기 못 하지.
못하지.
마지막에 이렇게 막 돈 없어 해서 거기서 내가 공감되는 부분이 나랑 좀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게 이런 말 하지 말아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또 얘기를 하고 그 돈이 없으면 없다는 말을 하기 이전에 본인이 좀 더 책임감을 가지려고 노력을 할 수 있잖아요, 남자라면. 응? 나는 그게 되게 여자를 만만하게 본 거 아닌가 싶은 거지. 아니에요?
아, 근데 나는 돈이 없으면 돈 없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 여자 진짜 좋아하면. 돈이 없다. 하지만 내가 <laughs> 노가다라도 뛸게 라고 얘기는 하겠지.
난 그게 못하고 나는 이별 당할 것 같은데.
당하는 거지.
그렇지, 당할 것 같은데.
그리고 돈이 없다고 얘기하는 그 기저에 깔린 심리를 약간 이해를 해보면은 그냥 곁에는 두고 싶은데 진짜 돈이 없어서 그랬던 걸 수는 안 돼?
욕심이지, 그럼. 아, 그게 욕심 아니냐고요, 본인의.
욕심.
왜 욕심 좀 내면 버리면 안 돼? 인생 한 번뿐인데. 되게 좋아해서 딴 데 보내고 싶지 않을 수 있지.
그럼 돈 없다는 얘기를 하지 말아야지. 그리고 행동을 옮겨야지. 그게 진짜 남자지.
데뷔가 더 뜨고.
그럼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지. 괜찮네. 김보미 씨 괜찮네.